건설기술교육원 직원은 얼마를 받을까요? 신입 초봉은 약 3,500만원입니다. 초봉이 모두 기본급에 해당되고 그 외 수당은 공시되어 있지 않은 점이 특이합니다. 성과급은 매년 높은 수준으로 지급되는데요. 2022년 예산 기준 기본급의 약 15% 지급되는 것으로 추측해보면 초봉 대비 525만원 상당의 성과급을 추후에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승진 소요 최저기간은 2년입니다. 따라서 3년차쯤 승진한다고 가정했을 때 연봉은 최소 4천만원 중반대로 빠르게 인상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복지 분야입니다. 대학생 자녀 학자금 대출이 가능한데 최대 지원 금액이 250만원인 점은 조금 아쉽네요. 건강검진은 최대 50만원, 독감 접종으로 4만원 지원하고 있는데 건강검진 수혜 인원을 살펴보았을 때 매년은 아니고 격년 지원으로 추측됩니다. 건설기술교육원의 블라인드 평점은 3.3점입니다. 업무와 삶의 균형, 급여 및 복지가 3.6점으로 가장 높고 경영진이 2.2점으로 가장 낮습니다. 교육기관이라서 그런지 전화응대 업무가 많다는 리뷰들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건설기술교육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건설기술교육원은 2021년에 공공기관으로 지정되었고 최근 규모 대비 많은 직원을 신규 채용하고 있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되었기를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